영혼의 등대. 영혼의 등대 오늘 이 시간에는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래전 우리나라의 농경지는 거의 천수답이었습니다. 천수답이란 비가 와야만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을 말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농사기술이 발달되어 저수지를 만들고 지하수를 폴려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고, 지금은 더 발전해서 겨울에도 수박과 딸기가 나오는 전천후 농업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전에는 좋은 일이 생기면 감사하지만 조금만 나쁜 일이 생기면 즉시로 감사를 잃어버리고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리는 천수답 신앙이었습니다. 그런데 골로새서 3장 15절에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성경은 이렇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하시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상처가 우리를 지배하고 누군가에게 들은 한마디가 우리의 마음을 온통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평강은 어떤 자에게 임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첫째, 감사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에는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자, 여기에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평강은 감사하는 마음의 토양 위에 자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마귀가 통치하는 곳이기에 우리의 평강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환경과 인간관계 등 온갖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마귀의 최종 목적은 우리의 환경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을 빼앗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감사하는 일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03편 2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고. 그리고 이사야 43장 18절에 너희는 이전 것을 기억하지 말며, 여호와의 은택은 잊지 말고 이전의 상처와 고통은 기억하지 말고 잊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정작 잊어야 할 상처와 고통은 잊지 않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원수는 모래 위에 새기고 은혜는 바위 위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서 상처와 고통은 파도가 한번 휩쓸고 지나가면 다 지워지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누군가가 준 상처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 쉽게 잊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요. 천국과 지옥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존재합니다. 이 땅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은 지옥을 사는 것이고 감사하는 사람은 천국을 사는 것입니다. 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늘 꼴찌를 도맡아 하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의 눈에 어느 날 눈에 불이 들어가기 시작하더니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반에서 1등을 하더니 급기야 전교에서 1등을 했고, 그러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며 이름 있는 회사에 입사하여 부모님을 깍듯하게 모시는 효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꼴찌하던 아들이 변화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아이의 아버지가 위암 수술을 받고 집에 오시더니 아직도 회복되지 않는 몸을 이끌고 자식들을 먹여 살린다고 이튿날 출근하는 모습을 본 뒤 이 아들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아버지의 고난에만 동참해도 이런 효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람들은 쉽게 사랑을 말합니다. 그러나 목숨을 줄 만큼 사랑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친구도 나를 위로해 줄 수 있고 연인도 나를 지지해 줄 수 있고 부모도 나를 지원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신 죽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의 죄와 연약함과 나의 실패와 나의 부끄러운 과거를 다 아시고도 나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가 우리에게 정말 실제가 되어버리면 이 땅에서 우리가 겪는 어떤 고통과 실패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삶이 어려워서 힘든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다만 복음의 감격이 식은 그리스도인만 존재할 뿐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의 감격이 식어져 버리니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고 평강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감격이 있는 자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이렇게 감사하는 자에게 그리스도의 평강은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말씀이, 두 번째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그리스도의 평강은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없으면 상처가 중심이 되고 말씀이 없으면 감정이 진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말씀이 풍성히 거하면 그 말씀으로 상처를 씻어버리고 올라오는 미움과 분노의 감정을 다 녹여버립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말씀이 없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그를 지배하고 환경이 그를 지배하니 그리스도의 평강은 요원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셋째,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자에게 임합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말을 할 때든지 일을 할 때든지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다시 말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라는 말씀입니다. 찰스 셸런의 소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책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도전받은 어느 택시기사가 승객이 내리면서 10,000원이면 충분한 택시 요금을 잘못해서 10만 원짜리 수표를 던지고 내려버렸습니다. 그 순간 이 기사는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인가 아니면 양심을 지키라는 시험인가를 고민하다가 그 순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를 떠올렸고 인파 속으로 사라진 그 승객을 찾아가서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때 그 승객은 깜짝 놀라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실 나는 오래전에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런데 방금 선생님의 행동을 보면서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다가오는 주일 선생님이 다니는 교회에 출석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일 정말 그 승객은 예배에 참석했고 둘은 감격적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구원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의 농법은 발달하여 전천후로 농사를 짓는데 왜 우리는 환경과 감정에 따라 우리의 평강을 잃어버리는 것일까요? 우리가 십자가의 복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여 무슨 일을 하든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낸다면 우리 모두는 전천후로 감사하는 평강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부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을 주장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혼의 등대 지금까지 대구시 달서구 월곡로에 위치한 대구열방교회 박세윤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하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대구 지역번호 053-636-4944번 대구열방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